괜찮아요? 네, 이거 그 개개인의 기준에 다 맞출 수가 없어요, 제가. 저도 맞춰드리고 싶은데 누구한테 소리가 큰 걸 누구한테는 소리가 작을 수도 있단 말이지. 곰 어딨냐 진짜. 이 언덕 올라가야 되는 거야? 곰은 거의 대체적으로 바위에 살자. 우리 팀이네, 우리 팀. 아유, 야, 죽일 뻔했다. 와, 뭐야 이거 고기 아니야? 와우. 야, 이런 고기 만화에서만 나오는 고기 아니야 이거? 그 루피가 먹는. 아, 실제로도 있어요? 어, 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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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! 곰. 형은 너를 키우고 싶어. 아니, 아니, 아니. 어? 어! 순덕아! 순덕이다! 순덕이 나와라, 오바! 순덕아! 순덕, 순덕, 순덕. 순덕! 순덕, 순덕, 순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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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죽는다, 순덕아, 형 죽는다! 기술 안 찍었다고? 기술 찍었는데? 찍었는데? 이거 찍었잖아, 이거. 아, 이거 한 단계 더 없어, 이거. 짐승 5마리를 길들이라고? 아, 이거 안 찍었, 이거 못 찍네, 아직. 아유. 제압 공격과 동시에 적의 몸을 자동 수색. 수집 시 나무 돌 갈대 찰흙 바위가루 이거 치고.
가죽. 대다수의 동물. 아, 포인트가 두 개네. 아, 모으자. 이건 또 뭐야? 체력. 아, 짜증나네. 곰도 못 잡네, 그럼. 곰 못 잡아요. 그럼 얘. 바로 가야 돼. 아, 순덕이 데리고 가야 돼요, 지금. 순덕 와봐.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어? 니 버렸다고 지금, 어? 그런 거야? 화력수가 없네. 아. 그럼 이거 어디 있어요? 얘는 어디 있어, 얘? 얘. 검은 뭐 있었는데? 이거. 얘 어디 있어, 얘? 쟤 어디 있을까? 검은 사제들 말고 <laughs> 검은 제기요. 원숭이도 있네? 오소리도 있다, 오소리. 오소리 좋은가? 오소리 좋아요? 오소리도 할 수 있던데? 적군이다. 누구 잡는 거지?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. 난 얘를 맞는다. 어디 갔어? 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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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아, 독이다 이거. 뚜시 뚜시 뚜시. Yes! 야, 창 개 좋아. 야, 창 개 좋아, 창. 온다, 못 또 온다, 못 또 온다. 야, 잠깐만, 이거 검은색이다, 검은색이다, 검은색이다. 잠깐만, 이거 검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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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와, 저, 아, 이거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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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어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, 먹어. 멍멍아, 해치지 않아, 해치지 않아, 해치지 않아. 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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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리.
야, 이쁘다. 아, 이뻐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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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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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엽네. 아유. 어디서 이런 게 나왔을까? 이제 너는 내 거야. 순덕이가 누구야? 너야, 이제 너야. 이제 너는 순심이었대, 순심이. 순심이 왜? 순심이 왜? 순심이 무슨 일 있어? 순심이? 순심이 가자. 아유, 어이구, 어이구. 순덕아. 잘 쓸게. 순심이 가자. 아니, 여러분, 저거 버리면 똥돼요. 어디 한번 순심이 사냥 속도 한번 볼까, 사냥? 제가 한번 물어봐. 와, 순심이 짱이네. 와우. 봤어? 형 봤어? 형, 아이고, 아이고, 이게 뭐야, 나 이거 뭐야? 저 뭐야, 뒤에 뭐야? 뭐야, 이거 깜찍이 뭐야? 깜찍이 한번. 깜찍이 이거 먹고 싶어? 깜찍이, 어휴, 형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? 깜찍이 먹어, 이거. 어이구, 어이구, 순심이 화냈네. 어이구, 순심이 화났네. 아유, 순심이 화났네. 아유, 난 모르겠다. 순심이 죽여버려, 그냥. 어휴, 순심이 너무 팬다. 어휴. 순심이 화났잖아, 니 건드려가지고. 그 왜 괜히 건드려, 순심이를. 괜히 건드려. 내 창 어딨어? 내 창 어디 갔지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와, 머리 정확하게. 순심이 뭐, 먹는데 미안해. 그래, 먹어, 먹어. 먹어. 체력 차니, 그거? 체력이 차네. 사람 시체 먹어도 차네. 좀 먹어. 야, 알아서 체력도 관리한다, 얘. 먹어, 먹어. 체력 차. 이게 지금 체력이거든요. 저 위에 그 동그란 원이. 됐어, 가자. 저 또 있다, 저기 또 있다. 아니, 아니야. 저, 어휴. 큰일 날 뻔했다. 우리 팀이야, 우리 팀이야, 우리 팀이야. 저기 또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순심이 고! 와우. 뭐야, 뒤에 뭔데? 저 오소리 또 왔다, 순심아! 순심아 복수하러 왔나봐! 애인인가? 쟤는 또 뭐야? 아주 그냥 이거 삼합회인데, 삼합회 이거. 어? 순심아, 한번 실력을 보여줘, 이거. 친구 부른다, 친구 부른다.
이 자식들이 어디서 우리 순심이를. 야, 내 창 가지고 간다, 순심아! 내 창, 내 창, 내 창, 내 창 뺏어와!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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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물어! 내 창, 내 창! 잡아야 된다! 잡아야 된다! 그거 잡아야 된다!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! 뭐야, 밑에 뭐야? 뭐. 가, 가, 우리 일 아니야, 우리 일 아니야. 얘네 뭐야, 자꾸. 난 몰라, 난 몰라. 뭐, 내 뒤에 뭐야? 순심아. 얘가 나 갈궜어, 얘 물어. 어휴, 물어, 순심아, 이거. 어휴, 야, 야, 목덜미를 물어버리네. 어휴. 와. 먹어, 이거. 이거 먹어. 고기 주기엔 좀, 아, 20개니까 그냥 줄게. 자, 먹어. 어, 누가 나 쐈는데? 순심아, 쟤 공격하는데? 저 내가 처리할게, 이거. 어때? 형 멋있지? 얘 먹을래? 얘 좀 먹고 있어봐. 얘 먹을래? 얘가 맛있어? 그래, 먹어. 많이 먹어. 이거 체력. 고기는 아껴야 돼. 왜냐면은, 고기 딱 쓸라고 하면 없다니까, 고기가. 그래, 막 먹어, 막 먹어. 내가 만약에 고기가 한 40개 있으면은 계속 줄 텐데. 아, 사자는 한 개로 배가 안 찬다고요? 두 개로 차요? 아유, 가성비가 좋지가 않은데? 순덕이는 하나면 됐는데. 이거 또 쏘겠네? 스킵, 스킵 아까 봤잖아.
Hars, Changwash.
순덕아, 순심이는 못 잡았다. 하지만 순심이 넌 잡을 수 있을 거라고 난 믿고 있어. 하프만이 형이 얘기했는데? 그래, 가자. 이쪽이야. 왜 넘기냐고요? 아까 봤어요. 아까 이거 미션 실패해가지고.
저기다. 아까 여기까지 왔단 말이야. 아무리 봐도 순심이가 옴므님보다 형인 듯. 여러분, 사회에서는 돈이 있으면은 센 겁니다. 그리고 여기는 원시시대지 않습니까? 원시시대는 힘 있는 자가 힘 있는 자가 형이에요. 보셨습니까? 제가 얘를 어떻게 이기겠습니까? 어디로 가야 돼? 여기다, 여기다. 여기서 곰이 또 꿀벌 한번 자시고 움직였어. 이쪽으로. 그리고 여기서 인간 한 명을 먹고 또 움직였어. 그 일로 갔지? 계속 내려가는구만. 여기로 갔어. 헤엄을 쳤나? <coughs> 갈대를 먹고 일단. 와, 멀리도 갔다 이거. 이거를 제 여자애는 이틀 동안 추적을 했대. 근데 못 잡았대. 그래서 나보고 한번 해보라고 무시 막 하던데, 내 발이 무슨 매머드 발이라나 뭐라나 그러면서 매머드 발처럼 크다고 날 개무시를 했는데 뒤졌어.
Pars Shanti.
일로 갔다. 반대편 섬으로 건넜어. 와, 먹성이 대단한데 이거? 거의 무슨 생선을 거덜을 냈네. 야, 우리 애 보여? 야, 우리 애 보고 지금 쪼는 거 보이십니까 여러분? 늑대들 봤어요? 지금 나 개무시해.
나 그거 된 기분이야. 옛날 전래동화 보면은 전래동화 어떤 건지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여우야. 그리고 이 순심이가 호랑이야. 근데 내가 여우인데 토끼 앞에서 내가 막 센 척을 하는데 뒤에 호랑이가 있는 거야. 그래서 그 토끼가 호랑이 보고 쫀 건데 나는 내가 쫀 거, 나 때문에 쫀 줄 아는 거지. 그런 전래동화가 있어요. 근데 내가 지금 딱 그 꼴 같은데? 흔적이 어딨냐? 흔적 어딨어? 여기다, 여기다. 왼쪽? 아, 여기네, 여기네. 얘는 뭐 이렇게 돌아다닌 거야? 이번에는 생선을 안 먹었어요. 그렇다는 건 이제 배가 좀 불러서 어디서 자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난 이제 배가 부르다. 더 이상 먹지 않아도 된다. 그러니까 난 잠을 좀 자겠다. 이제 배부르면 또 잠이 오기 마련이거든. 그러면 이제 자기 아지트로 가서 잠을 잤겠지? 여기 뭐 어디로 왔어? 이쪽이야. 발자국이 이쪽으로 간다. 찾았나? 근데 뭔 놈이 염소들이 이렇게 많아요? 뭐 염소 밭이야? 아, 순심아 그냥 다 쫓아버려 이거. 다 쫓아 이거. 다 쫓아 이거. 다 쫓아내, 쫓아내 이거. 잘한다, 잘한다. 아우, 아우, 길이 깨끗하네. 아유. 뭐야? 뭐랑 싸우는 거야? 뭐 곰이야 이거? 야, 순심아 잘못. 곰, 곰. 아니 이거 말고. 곰, 곰, 곰. 곰, 곰, 곰. 내가 창 꺼낸다? 이거 잘못 썼어. 하나를 잘못 썼어. 몽둥이. 이런. 와, 근데 순심이 짱이다. 우와, 순심이 봐. 우와. 우와. 야, 너 뭐야?
먹어, 먹어. 먹어도 돼. 아니, 혼자 다 해. 그리고 나 창 잘못 던졌는데 아까 창 어디 갔지? 나는 보좌관인가? 순심이 보좌관인가? 그냥 지켜만 볼걸. 괜히 창 하나 잊어먹었네. 야, 순심아, 맥이다, 맥. 맥을 짚어라. 와우. 와, 사냥을 엄청 잘해. 목을 물어버린다, 이거. 그냥 목을 그냥 여기다 탁 물어버려가지고 이거 죽여버린다, 이거.
Uhara.
아, 아유, 고기 좋네. 먹어도 되긴 하는데. 얘 어딨어? 이 여자 어디, 이 옆에 날 무시했더니 그 옆에 어디 갔어? 어? 사냥꾼을 찾으시오, 사냥꾼. 또 흔적 보이나? 이건가? 야, 내가 잡았다. 야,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Tubuan man mama fati.
내려와, 내려와, 빨리.
Di iguar cham cham shadafmad.
와, 개소리 하네.
Languiguan dapmad.
와, 지들이 힘 빼놨다고? 그 힘 빼놓은 것 때문에 우리가, 아니, 우리래. 우리 맞지? 우리 순심이랑 나랑, 우리가, 어? 그것 때문에 잡았대요. 아무튼 넌 내 거 된 거, 내 동료가 된 거지, 지금. 그러면 넌 일단 갖고, 일단 사냥꾼 됐고, 제작자 워가한테 가면 돼, 워가. 이름이 워가가 뭐야, 워가. 순심이 수영할 수 있나? 순심이 수영 못하니? 그럼 형이 저 건너서 뭐야. 위에 뭐 날라댕겨? 호랑이, 고양이가 거 아는데, 고양이 수영 못해요?
고양이 수영 못해? 아, 그래? 난 고양이를 안 켜봤으니까. 알아서 오네. 근데 고양이 막 목욕 안 시켜요? 목욕? 고양이 목욕 안 시키나? 뭐야, 뭐가 있는데? 오, 이거 뭐야, 얘. 재규어, 재규어. 재규어, 재규어, 재규어. 야, 여기 재규어 나온다. 그럼 검은 재규어가 있을 거야. 검은 재규어 잡자. 잡아, 잡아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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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심아. 순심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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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 뒤, 뒤. 형 뒤, 형 뒤, 형 뒤. 얘, 검은 재규어다. 잠깐만. 잠깐만. 검은 재규어 내가 잡는다. 엄마. 아니, 아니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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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지 마, 물지 마. 야, 이거 먹어. 먹는다, 먹는다. 맛있지, 맛있지? 내가 만든 거야. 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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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리. 그래, 괜찮아, 임마. 일로와, 일로와. 그렇지. 야, 넌 뭘 잘하냐? 한번 볼까? 힘 3, 속도 5, 속도 4, 잠행 5. 힘이 딸린데 속도가 빠르고 잠행이네. 이거 어쌔신이네, 어쌔신. 순심아, 너를 버리는 게 아니라, 순심아, 일단 잘 들어봐. 순심아, 순심아, 순심아 어디 갔지? 이미 바뀌었네? 순심아, 그러면은 들어가서 한번 들어봐. 포켓몬 몬스터볼에 들어가 있으니까 몬스터볼에 대고 얘기할게. 얘를 한 번만 써볼게. 너를 버린 건 아니야. 한 번만 써볼게, 한 번만. 일단 잡았으니까 써봐야지. 근데 이거 창이 꽤 좋다. 이거 화력수를 많이 모아야 되는데. 속도 빠른 거 한번 보자. 아직 잘 모르겠다. 일로와, 일로와. 사람을 잡아봐야겠는데, 이거?
누구 있다. 여기 누구 있어? 너 웅크린 거야 지금? 야, 역시 자맹. 예예. 우와, 와, 안 칼죠, 안 칼죠. 와우. 오, 오. 야, 원콤이 나네, 원콤이 나. 그러니까 숨겨져 있는 상태는 원콤이 나네. 근데 미안한 소린데 애야, 나는 순심이가 더 좋은 것 같아. 순심이 꺼낼게. 가. 순심이 어딨어? 순심이. 순심아 일로와 빨리. 아유 내 새끼. 아유 내 새끼 왔어. 아유 왜 형이랑 눈을 안 마주쳐? 삐진 거야? 아니 그냥 형이 있잖아. 여기 들어봐 들어봐 임마. 들어봐 형이 여기 봐봐 봐봐. 기술을 배우려면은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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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이게 핑계가 아니라 이거 봐봐. 짐승 5마리를 길들이면은 이걸 곰을 할 수 있다고. 이제 검초 호랑이랑 응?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길들인 거지. 순심아 듣고 있니? 아 이런 젠장. 삐돌이 제일 싫어.